오늘은 정말 피크인것 같아요. 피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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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크. 쭉 옹진 젓갈, 젓갈도 많고. 티비에서 보니까 젓갈, 야, 광천 젓갈. 새우를 잡아서 소금으로 염장을 하더만 배에서 신선도 유지하기 위해서.
어디 어디 찾는데? 어디? 알려드릴게.
젓갈 종류예요. 젓갈.
아니, 이 층에 그 온돌 장판은 왜 누가
때깔 좋아요. 때깔. 때깔 좋은
꺼져 있던데?
장대 포대지. 자, 아, 이렇게 통에다 이렇게 다 목포에서도 이렇게 강화, 논산, 강화 각 지역에서.